진보 정권이 들어서면 집값이 오르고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집값이 잡힌다.
네, 맞아요. 진보 보수 따질 거 없이 요번 대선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경제 상황이 이렇게 녹록치 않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양당 후보가 대선 공약이 눈에 들어오는 게 없어요. 귀에 들어오는 게 없고. 일본이 그렇게 잘 나가다 왜 꺾였을까요? 우리는 안 그럴 것 같은가요?
그래서
그러면 서울은 정상적인 주택시장은 아니구나, 현재.
교수님, 6월 3일 이제 대선이 지나면 이데올로기를 떠나서 <laughs> 제일 문제는 부동산 시장에 지각 변동이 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많거든요.
네. 네네. 예, 예.
대선이 지나면 집값이 오르거나 떨어지는 대변화가 생길까요?
음, 음.
사실 이거 굉장히 애매모호한 질문이에요.
네네.
지역마다도 다르고 평형마다도 다르고 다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보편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그렇죠. 맞아요. 정확한 말씀이네요. 네. 우리가 지표로만 보면 막연하게 대선에 있으면 뭔가 기대감이 좀 오르잖아요.
네. 있죠. 우리 기대 안 해도 막 후보들이 던져주죠.
근데 많이 주죠.
예.
근데 저번 대선 때 기억 더듬어 보시면 재건축, 재개발, 속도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근데 둘 다 다 잘 안 됐잖아요.
예.
결론적으로는 신통기획이라고 또 들어보셨잖아요.
네.
대선하고 상관없지만 그런 이슈들이 던지는 건 좋아요. 정치하시는 분들이. 던지고 나서 책임성이나 수행성 면에서 보면 신통기획으로 한 게 제가 알기로는 모아타운 중에 한 100곳 가까이 되는데요.
네. 네.
100곳 중에 지금 착공한 데가 5년 차인데 2021년부터 던졌거든요.
예. 예, 예.
5년 차인데 두 군데밖에 없어요.
어머.
그러니까 이 아이러니함을 우리가 이제 직시하셔야 되고, 요번 대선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경제 상황이 이렇게 녹록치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환율이 경제가 안 좋으면은 주택 가격이 오른 적이 없습니다.
예.
환율이 1,400원 넘었을 때 그래프가 있는데요.
네네.
이 그림인데 보시면 저 막대기가 좀 진한 색들이 기억나시는 IMF하고 글로벌하고 최근에 내보냈는데요.
네. 예. 아, 맞다. 예.
보시면 저 빨간 선들이 주택가격 변동률이에요.
네, 예.
근데 그러면 막대기가 생긴 뒤로 다 내려오잖아요.
네.
하락하잖아요.
네.
요번에는 아직 하락을 안 했잖아요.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드린 건 뭐냐면 경제라는 게 다 유기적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밖에서 돈을 못 벌면 내가 쓸 돈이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그 문방구는 매출이 줄고 떡볶이도 매출이 줄고 다 연쇄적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환율도 그런 역할을 하나 하는데 금리도 있고 거기다 또 트럼프 이 양반이 또 요새 또 막 좀 세계를 좀 시끄럽게 하고 있잖아요.
네. 종잡을 수가 없죠.
네, 이런 상태에서 안정적이진 않잖아요. 이런 상황으로 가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데 아니나 다를까 양당 후보가 대선 공약이 눈에 들어오는 게 없어요. 귀에 들어오는 게 없고. 그만큼 시장 상황이 어떤 특별한 요소로 인해서 변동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추세라는 게 있잖아요.
네. 음.
그 추세에서 함부로 건드리기 어려운 상황, 그리고 PF 문제가 지금 다 해결이 안 됐잖아요.
음. 예, 맞아요.
이런 전반적인 걸 보면 우리가 대선이라는 트리거 하나만 볼 게 아니라 대선 옆에 여러 가지 다른 물결들이 있잖아요.
예. 네. 음. 맞아, 맞아.
그거를 생각하시면은 조금 마인드 컨트롤이 되실 거예요. 아, 대선에 크게 기댈 게 없구나.
예. 네.
현재 상태에서 경제 상황이 우선적이구나. 이걸 판단하시면 조금 마음이 여유로워지지 않으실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렇죠. 뭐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겠지만.
네, 네.
아, 근데 보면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 집값이 오르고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집값이 잡힌다.
네, 네, 맞아요. 네.
이런 말이 많은데 실제로 그랬어요?
그쵸, 그쵸. 어,
저는 뭐 어제 일도 잊어먹기 때문에.
거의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맞는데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은 진보 보수 따질 거 없이 진보는 다 올랐습니다.
아, 예. 예.
다 올랐는데 보수는 반반이에요.
음.
기억하시겠지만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 이렇게 있잖아요.
오르거나 예.
이 네 분의 더듬어 보시면 박근혜 대통령 때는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예. 네.
빚내서 집 사라로.
예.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때는 오르는 것 같다가 반값 주택 나오면서 조정을 하면서 양극화가 됐죠.
음.
좀 특이하게.
네네 네.
지방은 오르는데 서울 수도권은 내려갔거든요.
네. 예예.
특이한 시장이죠.
예.
그리고 노태우 때는 이 200만 원 공급이 들어왔는데 고전까지 올랐어요.
네.
88 올림픽도 있으니까 쫙 오르다가 200만 원 던지고 나서 조금 가라앉았다가 김영삼 때는 또 하락을 했어요.
네네. 음. 네.
그러니까 다 혼재가 돼 있죠. 그럼 우리가 판단할 게 뭐냐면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정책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경제 상황과 그 당시에 금리 수준, 주택가격 수준 이게 중요해요.
음. 네. 네. 음. 네. 예.
박근혜 때 쭉 올랐던 건 뭐냐면 보수지만 올랐잖아요.
네.
올랐던 거는 금리 수준이 낮았잖아요.
맞았어요.
주택가격 수준도 낮았고, 그리고 노태우 때는 공급이 많았잖아요.
네. 예예.
그리고 김영삼 때는 실명제를 하면서 규제를 들어가는데 특별한 게 없어요. 말씀드린 노태우 때 공급이 많으니까 이게 이제 입주하기 시작한 때가 김영삼 대통령 시절이니까 자동으로 내려왔어요.
아 네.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아하. 아 어머.
그럼 우리가 흐름이 보이잖아요. 아, 네, 자, 뭘 해도 안 돼요.
무작위의 네.
그냥 내려왔어요.
네 예.
그럼 전반적으로 또 문재인 정부 때는 또 폭등했잖아요.
네. 음. 네.
문재인 정부 때 금리가 낮았고 공급은 좀 없었고 정책도 또 이제 규제 일변하다 보니까 매물이 잠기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러 박자가 같이 오잖아요.
음. 네.
그러면 진보 정권이 했을 때 오를 경우에 공통점은 뭐냐면 다 저금리였습니다. 네.
금리가 네.
결론적으로 진보 정권, 보수 정권 그동안은 정성적으로 볼 때 그렇지만 다른 상황이 경제 상황이든 여러 가지가 다 다르구나.
음.
다른 점을 쭉 보면 자, 주택가격 수준 첫 번째, 주택가격 수준이 다르다.
네.
환경이요.
네.
두 번째, 금리 수준이 다르다.
네.
세 번째, 스트레스 DSR이라는 변수가 또 하나 더 등장을 했다. 네 번째, 글로벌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맞아.
다섯 번째, 자영업자들이 유동성이 고갈되고 힘들어하고 있다. 그러면 예전하고 다른 환경이잖아요. 예전엔 자영업자를 좋았잖아요.
설상가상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다 또 이상한 친구가 나왔잖아요.
<laughs>
트럼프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또 더 이상한 친구가 나왔잖아요. 시진핑이 또 뭐 희토류 갖고 던지고. 그러니까 세상이 예전처럼.
환경이 너무 달라졌어요.
네, 이걸 생각할 때 예전 같은 것을 갈 수 있는 건 딱 하나죠.
네.
그냥 너도 나도 그들만의 게임으로 투자 투기판이 되는 거.
네네.
사실 서울이 약간 그렇게 됐죠. 지금 사시는 분들 보면 실거주보다는 다 뭐라 그러냐면 세미나를 가면 실거주 플러스 투자 수익을 얘기를 해요.
네네.
100%. 투자가 다 꽂혀가지고 프레임이.
네.
그러면서 그럼 비중이 얼마냐 그러면 다 5대5, 6대4예요. 다 그쪽에 마음이 있으니까 그럼 우리 케인즈가 얘기하잖아요. 경제는 나보다 더 큰 바보가 있어야 유지된다. 더 큰 바보 이런. 물론 우리가 물가 상승이나 인플레 때문에 계속 명목 가격이 오르는 건 맞는데 지금 과도하게 오르는 건 분명히 맞는 구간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조정이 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6월이 곧 다가오는데 지금 막 성급해서
지금 따라갈 필요가 없죠.
사거나 팔거나는 좀 참아라.
지금 포모 현상하고 포프 현상이라고 있어요.
네.
포모 현상은 나는 못 사면 어떡하나, 또 뒤떨어지나, 이생 끝인가 막 이런 분위기인데, 반대로 포프, 지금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정확하게 상황은.
네.
예전에는 한번 광풍을 타면 우리 2월 3월하고 똑같아요.
음. 네.
묻지 마 하고 막 다 달라붙었잖아요.
맞아요.
순간적으로. 근데 지금은 토지거래 그거 딱 던지고 나더니 사람들이 제정신을 차리고 포프 현상에서 거꾸로 내가 비싸게 사는 거 아닌가?
음. 음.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50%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시장이 약간 붕 떴잖아요, 지금.
네네. 음.
그러면 우리가 판단할 게, 왜 붕 뜨지?
음.
계속 오를 거라면은 계속 이어져야 되는데, 근데 이게 지금 벌써 4월, 5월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6월, 7월 되면 일단 서민들이 거래가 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말씀드렸던 스트레스 DSR을 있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죠. 네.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지금 영끌 하신 분들 있잖아요.
예.
영끌 하신 분들이 2018, 19, 20년대 많이 샀잖아요. 5년 차가 되면 변동금리가 적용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30년에서.
예.
그래서 그때 2% 막 이렇게 2.5% 받았던 분들이 지금 버텼어요.
음.
버텼는데 이거 영끌 할 때 사신 분들은 딱 꼭지 샀잖아요. 그러면 요새 강남 3구 일대하고 마용성 일대만 예전 전고점을 약간 뚫었거든요.
네.
근데 이분들은 그때 만약에 했으면 지금 팔아야 되는데 요거 갖고는 성이 안 차고 이자나 이런 걸 계산해 보면 더 올라가야지 파는 사람들인데 지금 이자율이 2.5% 받았던 게 지금 4%, 4.2% 됐단 말이에요.
그쵸. 네, 예, 예.
그럼 19년도에 사신 분들이 작년부터 지금 이자 부담이 많아지고 있어요.
음.
실제로 현장에서 영끌했던 샀던 아파트들이 경매로 나오는데 다행히 서울시장이 지금 받쳐주니까 경매가 지금 소진되고 있거든요. 강남은. 그래도 강남의 낙찰률이 60%밖에 안 돼요.
음.
40% 낙찰이 안 돼요.
네.
그럼 우리가 냉정하게 판단하셔야죠. 이거 뭔가 좀 예전 같지는 않은 시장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예.
네. 아.
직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단 이 대한민국에선 집이라는 게 이게 부동산이 아니잖아요. 동산이에요.
아, 지금 그렇게 됐죠.
예, 마음을 너무 움직이게 하고 있는.
투자 상품 되죠. 맞아요.
근데 뭐 일단 제 딸부터가 지금 너무 불안에 떨고 있고 지금 살까 말까 이게 이제 지금 우울감이 좀 감도는 시기랬는데 교수님 한 말씀만 해주셔서 꼭 지금 당장 집을 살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아, 따님이요? 아, 지금 오르는 거에 대한 어떤 박탈감들이 있으실 텐데, 준비하시던 분들은.
예, 있죠, 있죠. 네네네, 네.
근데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이 그렇게 잘 나가다가 왜 꺾였을까요?
버블 그거 났을 때 말씀이죠?
우리는 안 그럴 것 같은가요? 이런 거죠. 엄마 아빠는 영원히 살 것 같은데 결국 돌아가시잖아요.
음.
그럼 자기는 안 돌아가시나요?
가죠.
이거는 자연의 섭리잖아요.
음.
그러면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말을 토인비란 유명한 역사학자가 하셨잖아요.
네네, 네.
그리고 돌아다다 보면 트럼프가 지금 하는 건 100년 전에 관세 전쟁 다시 되풀이되고 있고 다 되돌아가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자본주의라는 시스템은 결국은 많이 올라갔다가 버블이 생겨서 꺼지는 것이 반복되는 사이클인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 지금 2014년부터 오르기 시작한 게 잠시 2022년 약간 조금 변동 주고 세게 짧은 기간 정부가 올인하는 바람에 다시 회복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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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게 그럼 벌써 몇 년째예요? 10년째 다 돼가잖아요.
음.
10년째를 넘어서 12년째 가고 있죠.
네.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12년을 <laughs> 주택가격이 가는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은 지금 벌써 조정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서울 수도권은 뭐 세계에서 뭐 특별한 도시는 아니잖아요. 물론 뭐 좋은 도시인데 뉴욕보다 비쌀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소득도 다르고. 그럼 뭔가 이상하잖아요.
네. 네.
외국인들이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10년 전에서 15년 전 사이에 외국인들이 서울 아파트 많이 투자했었어요. 외국,
IMF 때는요, 죽다시피 했죠.
아유, 뭐, 네네, 뭐, 막 돈 들고 와서 샀잖아요.
네. 예.
근데 지금 왜 안 사죠? 지금 어떤 사람들이 사는 게 뉴스에 나냐면 러시아 부호, 뭐 100억짜리 사, 이런 게 나와요.
네. 맞아. 중국 보호가 벌써 몇 년 전 사건이고요.
그건 뭐냐? 네, 그분들은 특수한 경우예요. 왜냐하면 자기네 나라에서 무슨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빠져나오는 그런 분들이 그 한 분만 왜 살까요?
네. 불안하니까.
그죠? 이게 판이 달라요.
음. 음.
그래서 서울 주택가격에 대해서 뭐 압구정 뭐 3억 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평당.
예예.
그러면 100억이란 얘기잖아요.
네.
그럼 빌딩을 사지 왜 그걸 왜 들고 있어요?
30평이 갑자기 막 마음이 확 좀 가라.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따님한테 드릴 말씀은 지금 3040 분들이 20대부터 10년 넘게 벌써 오르는 것만 보고 내리는 것 같은데 또 정부가 받치고 이러니까 아, 이 판에서는 진짜 속으로 욕하지만 정부를 나도 이 대열에서 떨어지는 아까 말한 그런 현상을 내가 뒤떨어지면 안 되겠다 싶어 조바심이 난 거죠.
채기가 조금 내려가요. 네. 예. 예. 음. 네.
근데 가만히 한 발짝 물러서 서면 그거 말고도 여유 있게 살 수 있는 데가 너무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맞아요.
경상남도 제가 대학을 강의하러 갔는데 택시를 딱 탔는데 택시 기사분이 저한테 탁 묻는 거예요.
네.
왜 가냐 그래서 부동산 강의하러 갔더니 아, 진짜 한번 뭐 물어보겠더니 뭐예요? 그랬더니 아, 우리 형이 강남에 사는데 아, 이 형 오면 명절 때 오면 그렇게 앓는 소리라고 대출 이자 힘들다 그러고 막 징징대고 돈 하나 쓸 줄 모르는데 그 집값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다세대 다 가고 빌딩 두 개래요.
네.
택시기사 아저씨가.
와, 부자시네.
네, 근데 자기는 월세도 나오는 거예요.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개를 합친 값이 강남 집값보다도 싸다는 거예요.
예.
그럼 자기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 나는 이렇게 돈을 받으면서 지내는데 <laughs> 형은 이자를 내면서 징징대고 이러니까 너무 인생이 불쌍해 보인다는 거예요.
싸죠.
자, 우리가 여기서 판단할 게 하나가 있죠.
음.
아, 그러면 서울은 정상적인 주택시장은 아니구나, 현재.
음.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갈 것인가를 한번 우리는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음.
저도 30년 전에 이런 세상이 올지도 몰랐고 여러분도 30년 전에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일본의 사례를 반면교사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예.